근데 이거 별로 안 예쁜 것 같아. 봐봐, 여기 이염도 됐어. 50만 원짜리는 아닌 것 같아.
이 정도면 안티야.
안녕하세요, 바이복의 금복이.
은복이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여태까지 리뷰했던 카드 지갑들을 한자리에 이렇게 모아봤어요. 한번 비교를 이제 해보려고 가지고 와봤고, 일단 리뷰를 하면서 제일 마음에 들었던 거를 한번 뽑아보면은, 은복이는 뭐가 제일 마음에 들었어?
음, 나는 그냥 딱 봤을 때 예쁜 거는 프라다.
응. 응. 프라다.
제일 예쁜 거는 이거였어.
응. 맞아. 이거 색깔이 너무 예뻤지.
응,
그리고 이게 가죽이긴 하잖아.
응, 응,
사피아노 가죽인데 되게 편할 것 같아.
응.
쓸 때. 카메라로 봤을 때는 색깔이 막 그렇게 잘 표현이 안 되는데 실제로 보면은 색깔이 진짜 예뻐.
진짜 예쁜 딸기 우유.
나도 이게 제일 마음에 들었어. 딱 봤을 때.
딱 봤을 때 제일 예쁜 거.
가격도 제일 만만했어. 이게 40만 원대였거든?
응, 응,
여기 지금 40만 원대가 하나도 없는데 이게 49만 원에 구매를 했고, 근데 아까 내가 다시 찾아보니까 10,000원이 올랐더라고.
응. 그럼 앞자리가 바뀐 거야?
그래서 50만 원이 돼서 좀 아쉽다.
어, 어.
50만 원짜리는 아닌 것 같아.
예쁜 거를 떠나서 견고한 느낌? 뭐 이런 거 생각하면은 이게 생각보다 크기에 비해서 가벼워서 괜찮다고 느꼈어.
음, 음, 음. 어,
너무 가볍고 이 느낌이 너무 좋아.
음.
폭신한 느낌.
이거 되게 유약해 보이잖아, 송아지 가죽이라.
응, 응.
근데 생각보다 엄청 튼튼하고 이게 괜찮았다.
어. 우리가 테스트한 거 진짜 다 통과하고.
음, 음,
근데 또 너무 이게 크다.
음,
그러면 이것도 진짜 괜찮았어. 그지?
얇아서?
응. 얇은데 수납도 꽤 많이 되고 튼튼하고, 응.
음, 맞아. 이건 편하게 쓸 수 있을 것 같고, 얘는 가죽이 아니라 캔버스고.
귀여워, 이런 것도. 응.
가격이 얼마였더라, 얘가? 안에 다 영수증을 넣어놨거든?
응.
51만 원. 이 핑크가 예뻐서. 안 까매.
근데 이거 이렇게 접히는데 51만 원이고 이거는 그냥 진짜 홀던데 50만 원.
응. 그러니까 이거 50만 원이잖아, 이제.
응.
나도 이거 두 개가 제일 마음에 들었고, 내가 산다면은 이걸 살 것 같아.
응, 응.
이쁘니까.
어. 그리고 너는 약간 간편한 거 좋아해서?
얇고.
음.
음.
그러면은 피디님의 생각도 한번. 어.
피디님은 뭐가 제일 마음에 들었어요?
응.
남자지만.
남자분의 그 생각으로.
어.
저는 보테가베네타.
이게 제일 남자스럽잖아, 근데.
어.
남자용도 이게 따로 있었거든? 이건 여성용인데 남자 것도 똑같이 생겼어.
응. 근데 뭐 지갑이 남성용, 여성용이.
이거를 좀 남자가 들고 다니면 그렇잖아.
어. 아. <laughs> 그 피디님은 왜 이걸 뽑았는지 궁금해요.
색깔이 제일 예뻐
어.
아, 색깔이?
보여서.
예쁜 게 최고라니까.
어, 맞아.
맞아, 우리도 이거 색깔 보고서 너무 예뻐갖고 사왔잖아.
어, 바로 골랐잖아, 진짜.
근데 이거 후기나 댓글들을 보니까 금방 엄청 더러워진다는 얘기가 있어.
응, 응, 응. 음,
그래서 이거는 피디님 한번 써보고 나중에 알려주세요.
음, 음.
그럼 은복이는 만약에 직접 구매를 한다면 이거?
만약에, 그러니까 그건 내가 선물 받았을 때 기준이고, 내가 샀다.
응.
그럼 나는 이거 샀을 것 같아.
아, 진짜?
왜냐면 얇은데 이거가 예쁘긴 제일 예뻤잖아, 프라다가. 근데 프라다는 너무 수납이 적은데 가격 차이는 별로 없고, 그리고 뭔가 루이비통 그 이미지가
10,000원. 10,000원 차이 나니까. 아, 얘가 좀 더,
비쌀 것 같은 느낌?
그치?
그 뭔가 이것저것 따지면 이게 제일 내가 산다면, 내가 산다면, 응.
요거 가성비템. 가성비 위주.
금복이는?
나는 이거.
아, 부동의 1위. 프라다.
나는 무조건 내 기준은 편하고 예쁜 거.
어, 응, 응. 근데 예뻐야.
가성비도 좋은데 내가 많이 쓸 것 같은 그런 거.
응, 응. 음,
근데 심지어 제일 싸.
음,
그래서 이렇게 8가지를 모았고 실제로 내가 지금 쓰고 있는, 지금은 잘 안 쓰지만 썼던 거 이거.
어, 어, 어.
근데 이거는 조금 쓰다가 말았어.
왜?
난 그냥 핑크 색깔이라서 샀는데 사고 나서 보니까 그렇게 예쁜 핑크도 아닌 것 같고, 그리고 안에 카드가 많이 들어가서 샀는데 부피가 커서 잘 안 들게 된 거야.
응, 어, 응. 아,
그래서 지금은 그냥 이렇게 모셔두고 있고, 봐봐 여기 이염도 됐어. 이런 거.
음,
이염이 잘 되고 영수증도 여기 이렇게 가까이 두면 찍힐 수 있으니까 조심하라고 하더라고.
음,
그리고 만약에 근데 선물용으로 고른다면 선물용은 좀 고급스러운 게 괜찮잖아.
음, 음, 음. 어, 맞아.
이런 거 괜찮은 것 같아.
디올.
디올은 브랜드도 괜찮고 이게 송아지 가죽이라서 부드럽고 쓰기에도 편할 것 같아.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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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진짜, 어,
부모님 선물로? 부모님들은 이렇게 편한 거 좋아하니까 이것도 괜찮고.
맞아, 맞아. 맞아. 부모님한테 드린다면 루이비통 좋아하시잖아.
근데 그때 이거는 근데 연령대를 별로 가리지 않고 좋아할 것 같아.
응, 맞아, 맞아. 수납도 되고, 이거는. 그러니까 부모님이 보부상 재질이다. 그러면 루이비통.
이거
어. 근데 그냥 진짜 카드 지갑만 필요하다 하면,
주머니에 넣고 다니고 싶다.
응.
그냥 작은 미니백에 이런 거 이렇게 추천할 수 있을 것 같고.
그러면, 어. 그러면 뭔가 그 사회 초년생한테 선물 준다고 하면은,
동생.
어.
요새 애들이 셀린느 엄청 좋아하잖아.
음, 맞아.
셀린느. 근데 이거 별로 안 예쁜 것 같아.
근데 또 이 로고 자체를 너무, 어,
그지? 이거를 로고를 자체를 너무 좋아해서 엄청 인기 많더라고 이게.
어, 음.
근데
금복이 취향에는.
내 취향은 아니고 좀 더 나이가 어린 사람들이 좋아할 것 같은 그런 느낌?
한 20대 중반인 내가 아는
어린애들 이거 좋아할 것 같아. 선물한다면 여자친구 선물이나 뭐 그런 거는 이거 추천.
근데 우리 영상 엄청 잘 보는 어떤 동생은 프라다라 그랬어.
아, 이거?
20대 중반인데.
20대 중반인데 이것도 너무 예쁘지? 가격이 셀린느가 어떻게 됐더라? 52만 원이네. 가격도 이게 더 싸네.
그러네.
2만 원 차이. 요게 똑같은 거였어. 난 몰랐는데 이게 지금 내가 갔을 때 기본템 중에서 좀 예쁘고 마음에 드는 거를 골라온 건데 캔버스 소재거든?
맞아.
근데 이거를 사오고 나서 댓글이 달렸는데 이게 궁금하다고 그래서 샀는데 알고 보니까 가죽만 다르고 디자인은 똑같은 거였어. 이거 두 개를 보면 무게도 거의 비슷한 것 같거든? 한번 들어봐. 뭐가 더 가벼워?
진짜 모르겠어.
차이가 별로 없지? 응. 그래서 이것도 가죽인데도 불구하고 무게도 가볍고 괜찮은 것 같아. 요거는 이제 똑같은 거니까 무게를 한번 비교를 해봤고 그 다음에 요런 슬롯 요것도 한번 비교를 해보면 얘가 되게 무거운 것 같아.
슬롯들? 오.
얘가 마크 때문인가? 마크가 커서?
그런 것 같아.
되게 무거워.
오, 맞아.
혼자서 가죽도 아니야.
맞아.
근데 왜 무거운 거야?
<laughs> 굉장히 셀린느 갑.
화가 날라 그러네. 캔버스인데 또 왜 비싸? 원래 캔버스가 더 비싸. 저건가?
가죽이 더 비싸지 않아?
아니, 저 더 무겁나?
그런가?
루이비통은 근데 거의 비슷했거든?
이건 진짜 이 무게 같아.
얘가 이 무게빨.
근데 확실히 이 무게가 팍 보이잖아.
무겁지? 응.
그러니까 이거 좀 티나는 거 좋은 사람들은 보이잖아, 멀리서도.
응.
셀린느다. 프라다도 보이긴 하는데 <laughs> 보테가도 사실 알 것 같긴 한데.
그지? 다 티 나는 건데?
근데 무거운 건 제일 무거워, 이게.
응. 근데 얘는 진짜 깃털처럼 가볍고, 응, 한번 들어봐.
아, 그래? 이것도 가벼울 것 같은데, 보테가.
이게 별로 그렇게.
보테가 더 가벼운 거 아니야?
그래?
응, 들어봐.
그러네? 이거 진짜 가볍네?
그지?
대박.
<laughs> 보테가 가벼워.
이거 안 든 거 같아.
<laughs> 갑자기.
어, 이거 가볍다.
셀린느 들다가 들으면은, 아, 셀린느가 근데 진짜 은근 무거워.
추천. 너무 무거워, 이거. 이거 별로다. 내 스타일 아니야, 이거.
근데 무게를 떠나서 좀 고급스러워 보이잖아, 이런 금 박혀 있는 게.
이게 굉장히.
그거를 따지는 그런 거면은 사실 이게 막 아령만큼 무거운 건 아니니까.
그렇지.
내가 어디에 중점을 두냐 그거에 따라서 좀 다른 것 같아.
음, 음, 음.
저는 지갑 들었을 때 묵직한 게 좋더라고요.
그래?
그러면은 진짜 이렇게 무거운 거. 근데 이게 사실 무겁다기보다 이 네 개 중에 비교를 했을 때
어. 근데 네 개 중에 비교했을 때 살짝 무거운 게 아니고 훨씬 무거워.
이 정도면 안티야.
아, 셀린느 나 좋아하는데 그래도 좀 아쉬워.
어.
얘는.
음, 캔버스 치고 가격이 나가고, 어,
아쉬운 면이 있어. 가격도 나가고 그리고 그때 내가 기억이 나는데 카드가 막 이렇게 많이 꽂힌 것도 아닌 것 같아.
응, 응, 응.
좀 넣고 빼기가 힘들었어.
아, 빡빡해서, 뻑뻑해서?
응. <laughs> 어, 빡복. 그럼 이제 가격은 지금 잘 기억이 안 나는데 가격을 보면은 49만 원에 샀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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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때. 혼자 40만 원대 갔지.
다른 게 기억이 안 나. 응, 응.
지금은 50만 원. 얘는 59만 원.
미우미우는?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수납력이 제일 좋았던 거는 나는 이거 같아.
응. 아, 그건 진짜 원탑.
아코디언. 어, 엄청 많이 들어가.
어.
이봐.
그때 카드가 없어서 못 넣었잖아.
이거는 카드 지갑이라고 나왔지만 진짜 엄청나.
어,
반지갑급이야.
어, 맞아. 응.
그 다음에 의외로 수납이 좋았던 게 이거.
진짜.
튼튼하고 의외로.
의외로.
내가 이거를 산다면 나는 핑크를 살 것 같아. 근데 신상이라 한번 사봤는데 근데 선물을 한다면 이 색깔을 살 것 같아.
신상이라 산 거지, 이거는. 응. 왜?
핑크를 안 좋아할 수도 있잖아. 좀 취향 타지 않아? 핑크. 고급스러운 느낌 있잖아, 이 색깔은.
어,
좀 어린 사람들한테 선물할 거면 핑크. 나이대가 있으면 이것도 마음에 들었어, 수납이.
어. 응. 수납이 진짜 생각보다.
음. 이거 리뷰에서 말 안 했는데 여기도 주머니가 있더라고.
응, 맞아.
여기도 큰 게 있었어. 여기만 얘기했었는데 이렇게.
난 이게 뒤에가 없어서 아쉬웠거든.
어, 뒤에는 없었지.
이렇게 뒤쪽에. 근데, 어, 응, 응.
근데 그게 여기 안쪽에 이렇게 있었어. 마음에 들었고 다 예뻐 사실. 다 예쁜데 지금 뭐 제일 아쉬운 거는 샤넬이 빠져가지고 샤넬은 계속 방문을 해봤는데 가져올 만한 게 없더라고.
아, 맞아. 응.
약간 그런 거밖에 없었어. <laughs>
그런 말 해도 돼?
엄청 튀는 것들 있지.
어, 어, 어.
내 돈 주고 안 살 것 같은 그런 것만 남아있어가지고 가져올 수가 없었고 앞으로 계속 가보면서 성공을 하면은 한번 리뷰를 해볼게요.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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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갖고 와서. 또 구찌 가봤는데 사고 싶지 않았어.
가봤지, 거기도. 응. 왜?
좀 못생.
원하는 스타일이 아니었어, 너무.
어, 음, 음.
입문템으로 추천하고 싶은 느낌이 아니라 그랬어.
그리고 구찌 마틀라세인가?
어, 어,
그것도 있었잖아. 그거는 좀 유행 슬슬 가는 느낌.
어, 그래서
내 생각인데 그래서 그것도 안 가져왔고.
그 생로랑도 갔었잖아.
생로랑은 얘하고 사실 똑같은데 거의 비슷한데 여기 마크만 바꿔져 있는 느낌?
응, 맞아, 맞아. 그래서
너무 똑같아서 생로랑도 뺐고요.
재미가 없어.
좀 나름대로 다양하게 갖고 와본다고 갖고 와봤어요.
응, 응.
<laughs> 고야드를 왜 안 가져왔을까?
그러게.
<laughs> 고야드도 다음에 그럼 한번 방문해서 그때는 카드 지갑 말고 고야드 다른 제품을 한번 갖고 와볼게요.
매장 방문해서. 응, 음,
혹시 고야드에서 궁금한 게 있으면 댓글을 달아주세요.
에르메스.
에르메스는 안 예뻤어.
응.
가격은 되게 비싼데 카드 지갑은 예쁜 게 없더라고.
어,
홈페이지에서 봤을 때.
어. 그러면 에르메스 가방 살 수 있으면 좋겠다. 살 수 있어야 돼.
그리고 내가 아까 계급도 찾아보다가 카드 지갑 계급도가 있는 거야.
응, 응. 아, 따로?
누가 만든 건지 모르겠는데 1등에 로에베가 있더라고.
어. 아, 사실 주변에 들고 다닌 걸 본 적은 없는데 봤는데 몰랐을 수도?
그지? 로에베 가방은 많이 봤는데 카드 지갑은 못 봐가지고 다음에 한번 가서 구경을 한번 해봐야겠어.
나도. 응. 어, 괜찮은 거 있으면 거기도 한번.
응. 그리고 이렇게 사보면서 제일 좋았던 거는 뭐 돈을 많이 쓰니까 재밌었고 제일 친절했던 데는 셀린느?
응. 그래?
셀린느가 기억에 남아.
난 여기.
맞아.
진짜 친절하게 다 보여주시고 너무 기분이 좋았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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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응. 우리가 살 거라는, 어, 완전 살지 안 살지 모르는 상황에서 진짜 친절하게 다 꺼내서 보여주시고.
신세계 본점, 보테가. 응, 응, 응. 나머지들, 뭐 디올, 루이비통, 뭐 이런 거 살 때는 사실 막 그렇게 유쾌하진 않았고,
응, 응, 응. 우리가 제일 굴욕이었던 건 디올이었잖아, 사실. 응,
어, 맞아. 우리 안 살 줄 알고 그랬던 것 같아.
응. 다이소 가방을 보고.
응, 뒤끝 떨어져. <laughs> 어, 매장마다 또 그리고 셀러마다 다른 것 같아서 그거는 내가 선택할 수 있는 게 아닌 것 같아.
후기니까. 응, 응, 맞아. 응, 응.
미우미우는 내가 처음 제품 자체를 처음 샀거든. 예쁜 게 많더라고. 요새 뜨는 거라 그런지.
어,
옷도 예쁘고 액세서리들이 되게 예쁜 것 같았어.
음,
이거 미우미우 다시 보면서 느낀 건데 이 겉에가 되게 화려하잖아.
음, 응,
그지? 근데 막상 안에가 되게 단조로운 느낌?
맞아.
겉에는 화려한 거에 비해서 안에는 뭔가 디테일이 없는 것 같아.
이 마크가 이 위로 올라갔으면 좀 예뻤을 것 같은데
응. 그지? 마크를 왜 여기 안에다가 해놨을까?
너무 안 보여.
아쉽다.
응.
그거 아쉽고.
확실히 이 루이비통이랑 안에를 비교해보면 달라.
응. 그지? 좀 다르잖아? 이거 지퍼 동전도 넣을 수 있고 안에 이렇게 포켓도 이렇게.
응, 응. 이 음각도 좀 고급스러워 보이잖아.
음. 물론 지우개로 지워지지만.
이건 진짜 딱 열었을 때 아무것도 없어.
음, 음. 그니까 좀 그게 아쉽고 근데 겉에는 이제 훨씬 화려한 느낌이 있고.
응, 응, 응. 진짜 취향 차이.
음. 근데 뭐 계급도 이런 걸 떠나서 그냥 자기가 편한 거 편하게 쓸 수 있는 거를 사면은 좋을 것 같아.
응, 맞아. 응.
뭐 이 정도로 비교는 맞춰 볼게요.
I knew you'd fit me like a glove
어,
이제 카드 지갑은 이 정도 사봤으니까 다음 리뷰부터는 카드 지갑 말고 좀 다양한 제품들을 리뷰를 해보려고 하는데 혹시 뭐 궁금한 거나 이런 거 있으면 댓글로 달아주세요.
the day I fell in love with the way you said my name. I know it sounds crazy, baby, try to understand me, please do. I knew you'd fit me like a glove the day I fell in love with the pictures in my head.
끝!